숲속에서의 힐링, 여행지에서의 낭만, 편안한 휴식, 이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었던 세이지우드 홍천 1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It's 2 a.m. and I can't fall
저의 두 번째 리뷰 영상이었던 세이지우드 홍천편 기억나시나요? 세이지우드에서 그 영상 보시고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일단 박스가 커서 마음에 듭니다. 열어볼게요.
Start a band and reach for the sky.
뭐 엄청 많이 들었는데?
It's 2 a.m.
하나 봐봐.
and I can't fall asleep.
오,
대박.
I'm just not tired.
객실 바우처.
정성.
I can hear the raindrops falling.
레스토랑 이런 건가?
It's cold outside and I kinda feel like calling, but it's too late
대박. 골프야.
음,
now.
모래시계.
I just miss you.
백 같은데? 어, 에코백. 오,
I just miss you.
너무 귀엽다.
오. 아, 담요네. 오, 아, 근데 느낌이 되게 좋다.
We were such a constellation, right?
여름에.
No, you'd agree.
감사합니다, 세이지우드. 이제 여행 가요.
Made a reputation for ourselves.
이번 여행에서는 프레스티지 스위트 객실에서 숙박하였습니다. 프레스티지 스위트는 주차장에서 객실 올라가는 것부터가 남달랐습니다. 동이 여러 개인데 주차장에서 각 동으로 이어지는 엘리베이터가 각각 있어서 훨씬 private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을 열고 현관을 지나 거실에 들어서니 넓은 거실과 탁 트인 전망이 눈에 들어오는데 정말 가슴 설렜고 벌써부터 다음날 간다고 생각하니 들어서는 순간부터 아쉬웠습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우드와 패브릭 소파, 가죽 체어가 적절히 매치되어 있어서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만약 집을 짓는다면 이 느낌을 그대로 옮겨오고 싶을 정도로 이상적인 거실이었습니다. 특히 이 가죽 체어가 정말 편했는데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앉아서 비 내리는 풍경 바라보고 차 한잔 했습니다. 이런 힐링이 없죠.
Can't fall asleep. I'm just not tired.
또 한 가지 힐링 포인트. 벽난로가 장식용인 줄 알았는데 실제 작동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 날 비가 와서 쌀쌀하길래 벽난로 켜봤는데 여기서 불멍할 줄이야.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이라 괜히 기분이 더 좋았고 불멍도 하면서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 보냈습니다. 그 밖에 공기청정기가 있어서 마음이 더 놓였는데 이미 산속이라서 공기청정기 없어도 숲공기가 좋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와 1구용 인덕션, 아주 간단히 취사할 수 있는 도구들, 냄비, 과도, 도마, 수저, 식기류와 와인잔과 컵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정말 취사를 하기에 충분한 도구들은 아닙니다. 그냥 저녁에 간단히 과일 등 안주거리를 준비해서 먹기에 딱 좋은 정도였습니다.
그 밖에 네스프레소 머신과 캡슐, 오설록 티백이 준비되어 있고 생수는 무려 에비앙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고급 객실이라 확실히 신경 쓴 티가 나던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방을 보면 더 놀라실 겁니다. 방은 총 3개고 각 방마다 욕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복도 사진을 마주보고 가장 왼쪽에 있는 방입니다. 부의 상징 전동 커튼이 설치되어 있고 창밖 멀리 산과 정원을 내다볼 수 있는 뷰가 좋은 방입니다. 침대는 king size bed고 일반 king보다 큰 Eastern king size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집에서 Eastern king size를 쓰고 있어서 여행 다닐 때 queen bed에 남편과 같이 자면 조금 불편하기는 했거든요. 근데 king size bed가 있으니까 정말 반가웠습니다. 매트리스도 적당히 푹신하고 침구도 정말 깨끗하고 포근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옷장에는 스타일러가 있어서 저는 수영하고 나서 건조 기능으로 수영복 빠르게 말리고 습한 날씨였는데 옷도 뽀송하게 관리할 수 있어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 이 방 욕실은 일단 저희 집 안방만한 것 같습니다. dark gray와 marble이 조화를 이루어 무게감 있는 고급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좋았던 건 이 욕조였는데 창밖으로 숲이 보여서 문 살짝 열고 숲내음 찬 공기 느끼면서 반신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따뜻한 물이 수압이 너무 약해서 물 받는데 한참 걸렸던 거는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 밖에 샤워부스 따로 또 중요한 일 보는 곳 따로 있어서 위생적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여행 다니면서 세면대 넓은 곳이 많지 않은데 세면대가 아주 널찍해서 가져온 세면도구 올려놓고 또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실 만한 게 amenity인데 무려 에르메스입니다. 조금 좋다 하는 곳은 이솝이나 르라보 또 몰튼 브라운을 제공하고 있는데 에르메스 amenity는 처음이라 이름만으로도 행복하더라고요. 향은 세이지우드와 어울리게 풀향기가 나서 싱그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 밖에 칫솔, 치약, 면도기, 샤워캡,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보실 방은 복도 사진을 마주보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방입니다. Queen bed가 2개 있어서 형제 또는 자매, 아이 있는 한 가족이 쓰기에 좋은 방입니다. 첫 번째 객실과 같이 화이트와 우드 인테리어로 깨끗하고 따뜻한 느낌이고 마찬가지로 자동 커튼과 TV가 있습니다. 창밖으로는 초록초록한 숲이 보여서 아침에 새소리에 일어날 줄 알았는데 창호가 좋아서 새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겨울에 따뜻할 것 같아요. 이 방 욕실도 넓고 베이지색 타일로 되어 있어 환하고 깨끗한 느낌이었습니다.
트윈 룸이라 세면대가 2개 있어서 2명이 양치하기에도 너무 편하고 욕조도 창밖을 바라보는 곳에 있어 숲을 바라보며 반신욕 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샤워부스와 변기가 따로 공간이 나뉘어져 있어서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에르메스 어메니티와 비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드레스룸이 작지만 따로 있었는데 옷장이 넓어서 옷 넉넉하게 걸어둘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스타일러도 한 대만 있을 줄 알았는데 웬걸 방마다 있더라고요. 인원이 4인에서 6인 객실이니까 스타일러 한 대로 싸울 줄 알고 배려있게 방마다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런 점 칭찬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방은 복도 사진 바로 옆에 위치한 방입니다. 이 방은 킹 베드가 한 개 있고 발코니는 따로 없고 숲이 보이는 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제 동생이 혼자 썼는데 자기 방보다 넓어서 조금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쓰기에는 아주 넉넉한, 둘이 쓰기에는 딱 좋은 방이고 욕실도 두 번째 방과 같이 베이지 톤으로 깔끔했습니다. 욕조는 없었지만 넓은 샤워 부스와 변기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방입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발코니에는 이렇게 테이블과 야외용 소파가 있어 산과 정원을 바라보며 커피도 마시고 간식도 먹고 가족들과 바빠서 밀렸던 수다도 떨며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여행에서 각자 있는 공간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같이 여행 온 사람들과 야외에서 함께하는 공간이 잘 되어 있다 보니 배려 있는 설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날 비가 시원하게 내렸는데 문 열어놓고 빗소리 들으며 밖을 내다보는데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더라고요.
I promise you that we learn through the wrongs.
하드웨어는 이만한 퀄리티의 호텔을 찾기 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고급 호텔답게 세세한 것에 신경을 쓴 흔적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예컨대 객실 내 요가 매트를 준비해 놓은 점, 욕조 옆에 물이나 핸드폰을 올려두기 좋도록 사이드 테이블이 있었던 점, 그 밖에 공기청정기와 각 방마다 스타일러까지 비치되어 있으니 확실히 숙박객들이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무엇일지 고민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추어 QR코드로 호텔 부대시설과 테이크아웃 메뉴 확인을 하는 시스템도 놀랐던 부분이었고, 이 객실 housekeeping을 담당하는 분들의 이름과 인사말까지 있으니 누군가가 책임지고 객실 관리를 한다는 생각에 신뢰가 생겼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럭셔리 호캉스란 이런 거지 라는 것을 보여줄 세이지우드 100배 더 잘 즐길 수 있는 부대시설과 세이지우드 CC를 리뷰합니다. 1년간 과연 변한 거는 없는지, 여전히 잘 유지되고 있는지 이용하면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실외 수영장이 작년과 비교해서 변한 점이 있었는데 그게 뭘지.
아니, 이게 시그니처 메뉴라고? 레스토랑에서 놀랐었던 음식, 그리고 완벽해 보이는 듯한 세이지우드에서 아쉬웠던 점은 무엇이었는지까지 리뷰합니다. 2편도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